첫 소식입니다. 입양이란 단어를 들으면 아직도 해외 입양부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처럼 입양에 대한 인식의 변화가 필요한 듯한데요. 우병민 기자가 그 사랑의 축제에 다녀왔습니다.
우리나라는 5년 전만 해도 연평균 2,000명의 아이들을 해외로 입양시키고 있었지만 현재는 다행히 1,000명 수준으로 줄어 국내 입양에 대한 관심이 이전에 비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저는 아직 한국에는 그 입양의 인상은 아직까지는 좀 좋지 않은 것이 있어요. 학교 다닐 때나 그 나쁜 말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시집 갈 때나 이제 그런 어려운 점이 있다는 얘기 들었어요. 물론 다른 나라도 그렇지 않은 것이 아니에요.
지난 12일 인천 어린이과학관, 그곳에서 국내 입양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 제6회 입양의 날을 맞아 한사랑 가족축제를 열었습니다. 이날 행사는 혈연 중심의 가족 문화를 개선하고 입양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해소해 국내 입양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치러졌으며 그동안 입양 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한 유공자들의 표창 수여식도 함께 열려 국내 입양에 대한 본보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입양할 때만 아, 내가 입양을 했구나 하지 아이를 키우면서는 아이를 입양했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직접 입양을 해서 아, 내가 이렇게 정말 내 안에 이런 사랑이 있었구나, 그런 건 경험해보지 않으면 정말 모를 것 같아요.
하지만 가슴으로 낳은 사랑보다는 버려지는 아이가 발생하지 않도록 근본적인 복지 대책이 시급히 마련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족들이와 애기들 원래 헤어졌지만은 하나가 됐으니까는 얼마나 고마운 일이에요. 수고들 많이 하시고 위로를 받고 힘들 세고 <clears throat> 끝까지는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